안녕하세요. 혹시 은퇴하고 나면 어떨까 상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미래를 위한 핵심 열쇠, 국민연금에 대해서 정말 속 시원하게 제가 하나하나 다 풀어드릴게요. 어렵게만 느껴졌던 부분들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마 다들 마음속에 이 질문 하나쯤은 품고 계실 거예요. 은퇴하면 내가 쓸 돈이 과연 충분할까 하는 바로 그 막연한 불안감을 덜어줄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국민연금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섹션입니다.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을 그냥 노후연금이라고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그게 다가 아니에요. 이게 노령뿐만 아니라 혹시 모를 장애나 갑작스러운 사망 같은 그런 위기 상황에서도 우리 가족을 지켜주는 정말 든든한 사회 안전망 역할을 하거든요. 국민연금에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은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는 매달 꼬박꼬박 받는 연금, 그리고 다른 하나는 특정한 상황에서 한 번에 목돈으로 받는 일시금이에요. 연금은 말 그대로 장기적으로 안정된 생활을 위한 거고요. 일시금은 뭐 연금 받을 조건을 못 채웠다거나 하는 좀 특수한 경우를 위한 대비책이라고 보시면 딱 맞습니다.
이제 아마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국민연금의 심장, 바로 노령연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우리 은퇴 생활의 진짜 기본이 되는 초석이거든요.
자, 노령연금을 받으려면요, 딱 하나, 이 조건은 무조건 기억하셔야 돼요. 바로 십 년입니다. 최소 십 년, 그러니까 개월수로 따지면 백이십 개월 이상 보험료를 내야만 연금을 받을 자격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이 연금 대체 몇 살부터 받을 수 있을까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표에서 본인 출생연도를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네, 보시는 것처럼 태어난 해에 따라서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나이가 조금씩 달라져요. 천구백오십삼 년생부터 시작해서 점차 늦춰지다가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만 육십오 세부터 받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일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내가 한 달에 얼마를 받는다는 거야? 이 복잡해 보이는 계산법, 제가 지금부터 정말 간단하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내가 받는 연금액이 단순히 내가 낸 돈만 가지고 계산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연금액은 크게 두 덩어리가 합쳐져서 만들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모든 가입자들의 평균 소득인 A값이라는 거예요. 이건 좀 소득 격차를 줄여주는 다 같이 잘 살자는 사회연대 같은 역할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나의 평균 소득, B값입니다. 이건 내가 열심히 일하고 기여한 만큼 더 받아가는 그런 개인적인 보상 부분이죠. 이 두 개가 합쳐져서 최종 연금액이 딱 정해지는 겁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느낌이 확 오실 거예요. 본인 월급이랑 앞으로 얼마나 더 낼 수 있을지 가입 기간을 한번 대입해서 보세요. 예를 들어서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 버시는 분이 이십 년을 냈다. 그럼 약 사십이만 원 정도 받고요. 만약에 사십 년을 꽉 채워서 냈다. 그러면 약 팔십만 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소득도 물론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가입 기간이 길어질수록 연금액이 눈에 띄게 확확 늘어나는 게 보이시죠? 그럼 우리나라 국민연금, 다른 나라랑 비교하면 어떨까요? 이 그래프는 내는 돈, 즉 보험료율이랑 받는 돈, 즉 소득대체율을 보여주는데요. 여기서 소득대체율이라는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쉽게 말해서 은퇴하기 전에 내가 벌던 돈의 몇 퍼센트를 연금으로 받을 수 있냐 이거거든요. 이게 중요하죠. 한국은 구 퍼센트를 내고 사십 퍼센트를 받는 걸 목표로 하는데 이건 뭐 미국이나 독일에 비하면 조금 덜 내고 그만큼 조금 덜 받는 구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았으니까 실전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내가 연금 받을 나이가 딱 됐을 때 구체적으로 어떻게 신청하고 받게 되는지 그 절차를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연금 신청하는 거요, 생각보다 진짜 간단해요. 서류 몇 가지 준비해서 가까운 공단지사에 가셔도 되고, 뭐 우편이나 팩스, 심지어 온라인으로도 신청할 수 있어요. 청구서만 딱 내면 보통 한 달 안에 네, 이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고 연락이 오고요. 그럼 그 다음 달부터 매월 말일에 따박따박 내 통장으로 연금이 들어오는 거죠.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는요. 청구서는 공단에 가면 있고요. 그냥 신분증이랑 연금 받을 내 통장, 그리고 혹시 부양가족이 있으면 가족관계 증명서 정도만 챙기시면 돼요. 도장 없으면 서명해도 되고요. 미리 챙겨가면 훨씬 편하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요. 정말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물어보시는 아주 중요한 질문 몇 가지만 딱딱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살다 보면 뭐 예기치 않게 어려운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때 내 노후의 정말 마지막 보루인 이 연금이 혹시 압류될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정말 그럴까요? 이때 법적으로 좀 명확하게 구분을 해야 하는데요. 국민연금법을 보면 연금을 받을 권리 자체는 압류가 안 돼요. 이건 법으로 보호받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돈이 일단 내 일반 통장으로 들어오는 순간 그건 더 이상 연금이 아니라 그냥 내 예금이 되잖아요. 그래서 압류 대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다행히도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국민연금 안심통장이라는 특별한 계좌를 만드는 거예요. 이 전용 계좌를 연금을 받으면요, 매달 들어오는 돈 중에서 백이십만 원까지는 법적으로 절대 압류할 수가 없어요. 덕분에 최소한의 생활비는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거죠. 인생에서 또 하나의 큰 변화죠. 만약에 이혼을 하게 되면 국민연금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분할연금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조건은 간단합니다. 첫째, 결혼 생활이 오 년 이상이어야 하고요. 둘째, 전 배우자랑 나 둘 다 연금 받을 나이가 되어야 해요.
이 두 가지 조건이 맞으면 결혼 기간 동안 쌓인 배우자의 연금액을 정확히 반으로 나눠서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뭐 연금 받기 시작하는 나이에도 현역으로 왕성하게 일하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이럴 때 내가 받는 연금액이 좀 달라질까요? 네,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 육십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는요, 소득이 법에서 정한 기준보다 많으면 연금액이 조금 깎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만 육십오 세가 딱 되는 순간부터는 내가 돈을 얼마를 벌든 아무 상관없이 연금 전액을 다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제 설명 쭉 들으시니까 아, 그래서 내 연금은 정확히 얼마라는 거지? 더 궁금해지셨죠? 그럼 지금 바로 국민연금공단 내연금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공인인증서만 있으면요, 클릭 몇 번으로 앞으로 내가 받을 연금액이 얼마인지 아주 쉽고 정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국민연금의 기본 원리부터 실전 꿀팁까지 한번 쫙 훑어봤습니다. 이제 이 지식은 온전히 여러분의 것이 됐어요. 이 든든한 제도를 발판으로 삼아서 여러분의 노후를 어떻게 그려나가실지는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미래를 위한 아주 의미 있는 첫걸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